영상 메뉴에는 어, 천 개가 넘는 영상이 등록되어 있고요. 어, 새로운 동영상이 이제 유튜브에 올라올 때마다 여기에도 어, 올라오게 됩니다. 뭐 가수별로 볼 수도 있고요. 뭐 임영웅 씨, 영탁 씨, 이찬원 씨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전체 영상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이제 추천 순으로 보시게 되면 뭐 요즘에 인기 있는 노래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제 뭐 만약에 이걸 임영웅의 오래된 노래를 듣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제 터치를 한번 하시면 바로 넘어가서 화면이 재생이 됩니다. 근데 뭐 이렇게
내 인방을!
광고가 한번 나오는데 그냥 한번 눌러주시면 되니까 괜찮죠. 그리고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음, 홈으로 넘어가셔서 이제 홈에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뭐 출석 체크는 나중에 할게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투표, 투표, 그리고 기부, 그리고 응원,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투표를 하시는 거는 이제 회원가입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세 장을 드리는데, 여기 밑에 보면 광고 보고 포인트 get, 투표권 네 장 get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광고가 플레이가 돼요. 광고가 플레이가 되는데, 어 이제 뭐 광고를 닫으시면 지금 투표권 일곱 장 그리고 포인트 이 포인트로 이제 업데이트가 됐죠. 또 광고를 봐요. 광고를 보고 닫고 또 광고를 봐요. 그리고 뭐 이제 X 버튼으로 바뀌면 닫고 다시 또 광고를 봅니다. 광고를 보고 닫고 다시 또 광고를 봐요. 그리고 닫고, 이렇게 되면 이제 투표권과 포인트가 이제 쌓이게 됩니다. 이 중에서도 이제 내가 원하는 가수한테 투표를 하고 싶다. 뭐 만약에 뭐 임영웅 씨한테 투표를 하고 싶다. 임영웅을 누르세요. 누르시면 이렇게 지금 현재 있는 걸 다 투표를 하실지 한 장만 투표하실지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뭐 스물네, 스물세 장 투표해 보겠습니다. 어, 투표하면은 제가 갖고 있던 투표권이 영 장으로 바뀌고, 여기 임영웅 씨에 보면 이제 스물세 표로 바뀐 걸 볼 수 있어요. 내가 임영웅 씨한테 스물세 표를 투표했다라는 거고요. 그 포인트는 어디서 쓰냐? 기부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기부를 임영웅 씨 이름으로, 어, 복지단체에 이제 기부를 할 수 있는데, 여기 이제 보탬을 하는 거죠. 뭐 임영웅 씨한테 기부 참여를 하겠다 그러면은 임영웅 씨한테 지금 삼 차 목표가 삼십만 원인데 지금 현재 모금이 구만 팔백칠 포인트가 이제 적립이 된 거고, 여기에서 내가 기부할 포인트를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밑에 있는 보유 포인트 최대 기부 이거를 클릭하시면 알아서 이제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밑에 있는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제가 갖고 있는 십 포인트가 기부에 참여가 된 거죠. 어, 임영웅, 임영웅 씨한테 이제 기부를 하는 게 아니라 임영웅 씨 이름으로 삼십만 원을 모아서 이 삼십만 원을 가지고 복지단체에 기부를 할 거예요. 기부를 하고 나면, 어, 기부를 했냐 안 했냐를 좀 의심스러울 수가 있으니까, 어, 여기에서는 공지사항으로, 어, 기부 증서라는 거를 이렇게 올려놓더라고요. 어, 임영웅 씨한테 뭐 얼마를 임영웅 씨 이름으로 얼마의 금액이, 어, 밀알복지재단에 후원이 되었고, 이거를 이제 증서로 만들어서 이렇게 공지사항으로 올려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음,